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이브 예약 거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크롬을 열어주시고 네이버에 들어가 주신 다음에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 들어가 줍니다. 들어와 주신 다음에 스크롤 제일 밑으로 내려주시면은 여기 쇼핑 라이브 관리자 툴이라고 보이시죠? 요걸 눌러주시고 스마트 스토어 센터로 로그인, 그 다음에 커머스 아이디로 인증, 그 다음에 네이버 아이디로 인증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로그인을 하시면은 스토어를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크리스샵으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눌러주신 다음에 확인 눌러주셔야지 돼요. 그 다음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뜰 건데 라이브 등록을 어떻게 하고 예약을 어떻게 하냐, 여기 들어오시자마자 로그인 하시고 들어오시면은 여기 라이브 등록이라고 창이 있어요, 따로. 요걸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타이틀이 뭐냐면은 라이브 제목입니다. 라이브 보시면은 영상 밑에 제목 다 걸려 있잖아요. 그게 이제 타이틀 제목 그거고, 대표 이미지는 영상이 나올 때도 있는데 영상이 안 나오고 이미지로 나올 때 있잖아요. 그 이때 라이브 화면에 그 대표 이미지를 말하는 겁니다. 밑에 있는 라이브 일정이랑 시간은 내가 이날 며칠 몇 시에 방송을 킬 거다라는 그 시간을 말하는 거고요. 그 소개할 상품은 그 스토어에 연계된 이제 스마트 스토어에 있는 상품을 가져다가 여기서 등록할 수 있는 겁니다. 카테고리는 자동으로 분류되거든요. 옛날에는 수동으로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상품을 등록하면 자동으로 카테고리가 걸립니다. 라이브 하실 때 비허용으로 하시면 라이브 검색이 안 돼요. 그래서 허용으로 꼭 두셔야 돼요. 라이브 한 줄 요약은 라이브를 간단하게 한 줄로 요약하는 글로 작성해 주시면 돼요. 자막 설정 같은 경우에는 잘 사용 안 해서 사용 안 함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밑에 있는 라이브 혜택이라던가 자주 묻는 질문 이런 거는 방송 도중에 예를 들어서 뭐 오늘 1+1이다 또는 할인이다 이런 건 이제 라이브 혜택이잖아요. 그걸 이제 여기에서 여기에 있는 타이틀을 작성해 주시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밑에 내용을 추가해서 작성해 주시는 겁니다. 자주 묻는 질문 같은 경우에는 배송 언제 되나요? 여기 밑에 보시면 다 있죠. 배송은 언제 시작하나요? 배송비는 얼마인가요? 이런 걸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뜨고 밑에 이렇게 작성해 주셔도 돼요. 채널 연동 동의를 꼭 동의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한번 작성해 볼게요. 저는 이전에 작성을 해둔 게 있기 때문에 이전에 있는 걸 불러올 수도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라이브 불러오기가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고 이전에 했던 라이브가 있으면은 그 라이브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불러와집니다. 대표 이미지와 제목과 시간은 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자동적으로 현재 시간보다 제일 가까운 다음 시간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지금이 11시 41분인데 12시로 돼 있죠. 대표 상품을 걸 수도 있고 뺄 수도 있는데 대표 상품을 걸어주시면은 고정이 돼요, 화면에. 그래서 꼭 걸어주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옆에 보면 라이브 특가 설정 있잖아요. 이건 뭐냐면은 오늘은 할인을 얼마 할 거다. 그래서 할인 가격을 원으로 지정할 수도 있고 퍼센트로도 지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적용 기간도 선택할 수 있는데 종료 1시간까지, 당일까지, 라이브 종료 후 바로 이제 특가가 종료되거나 이렇게 설정할 수 있고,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10% 하면 밑에 이렇게 다 뜹니다. 자동으로. 이렇게 가격이 얼마라고. 그리고 저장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저장이 되는 거예요. 라이브 특가로. 그리고 패션으로 카테고리가 자동으로 걸렸죠. 선택은 허용 눌러주시고 한 줄 요약은 이런 식으로 작성해 주시면 돼요. 자막은 설정 안 함, 타이틀은 작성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질문 같은 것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 근데 하시면은 더 소비자들이 보기 편하겠죠. 이렇게 동의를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다 됐나 볼게요. 제목, 대표 이미지, 시간, 상품 추가하는 거는 여기 그냥 누르셔서 스토어에 있는 거, 예를 들어서 뭐 티셔츠로 해볼게요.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거. 그 중에서 눌러주셔서 상품 추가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들어와요. 이렇게 해서 설정하시면 됩니다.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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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됐네요. 그럼 이제 등록을 눌러볼게요. 등록을 눌러주시면은 메뉴에 이렇게 생겨요. 대기 중이고 이렇게 등록이 완료된 겁니다. 이제 프리즘 라이브를 한번 켜볼게요. 자, 이렇게 로그인을 하고 닫기 눌러주겠습니다. 방송 시작을 눌러주시면은 여기 방송에 새로 만들기가 아니라 클릭해 주신 다음에 바로 밑에 있어요. 예약이. 요걸 눌러주시면은 예약이 다 된 겁니다. 바로 라이브를 시작하시면 되죠. 이제 라이브가 시작이 되고 예약은 다 된 겁니다.